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형사. 1장. 한도윤은 새벽 5시에 눈을 떴다. 30해를 형사로 살았던 몸은 은퇴한 지 5년이 지나도록 그 습관을 버리지 못했다. 창밖으로 희뿌연 여명이 스며들고 있었다. 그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거실로 나갔다. 무릎이 시큰거렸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나이 70에 아프지 않은 곳이 어디 있겠는가. 식탁 위에는 딸이 어젯밤 두고 간 쪽지가 놓여 있었다. 아빠, 내일 수아 등교 부탁해요. 출장이라 새벽에 나가요. 도윤은 쪽지를 접어 주머니에 넣고 미소를 지었다. 70이 된 지금 그에게 남은 가장 소중한 일과는 8살 손녀 수아를 학교에 데려다주는 것이었다. 아내를 10년 전에 떠나보낸 뒤 손녀는 그의 유일한 빛이었다. 커피를 내리며 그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11월의 서울은 이미 겨울의 문턱에 서 있었다. 앙상한 가로수 사이로 출근을 서두르는 사람들이 보였다. 평범한 아침이었다. 하지만 도윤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무언가 걸려 있었다. 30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해결하지 못한 단 하나의 사건. 밤마다 꿈에서 그를 찾아오는 얼굴. 1994년 겨울, 영등포의 한 고등학교 2학년 여학생이 실종되었다. 이름은 박서연. 17살이었다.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가던 길, 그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목격자도 단서도 없었다. 마치 연기처럼 증발해버린 것이다. 당시 신참 형사였던 도윤은 선배들과 함께 수사에 매달렸지만 사건은 미궁으로 빠져들었고 결국 영구미제로 분류되었다. 그 후로도 도윤은 틈날 때마다 사건 기록을 들춰보았다. 새로운 수사 기법이 나올 때마다, 비슷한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서연의 파일을 꺼냈다. 퇴직하던 날까지도 그 파일은 그의 책상 서랍에 있었다. 마지막으로 서랍을 비우며 그는 복사본 하나를 챙겨왔다. 버릴 수 없었다. 서연의 얼굴이 실종 신고를 하며 울부짖던 그녀의 어머니 얼굴이 아직도 선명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몇 년 전 세상을 떠났다. 딸을 찾지 못한 채. 할아버지. 수아의 목소리에 도윤은 생각에서 깨어났다. 잠옷 차림의 손녀가 눈을 비비며 거실로 나왔다. 오늘 학교 가야 해. 그럼. 발표회 연습 있다며. 아, 맞다. 수아의 눈이 반짝였다. 다음 주 학교 발표회에서 손녀는 동화 낭독을 맡았다. 도윤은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아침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이 아이가 있어 그는 아직 살아갈 이유가 있었다.
2장. 학교 앞에서 수아를 내려준 뒤 도윤은 천천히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걸었다. 요즘 그는 일부러 버스를 타지 않았다. 걷는 동안 생각을 정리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 노인이 되어가는 자신의 몸을 조금이라도 더 움직이고 싶었다. 의사는 매일 30분 이상 걸으라고 했다. 도윤은 그 말을 충실히 따랐다. 영등포 재래시장 근처를 지날 때였다. 공사 현장 앞에 사람들이 모여 웅성거리고 있었다. 재건축을 위해 철거 중인 오래된 창고 건물이었다. 30년 넘게 방치되어 있던 건물이라 흉물스러웠는데 드디어 철거가 시작된 모양이었다. 도윤은 무심코 발걸음을 멈추고 사람들 사이로 다가갔다. 이거 봐, 목걸이야. 꽤 오래된 것 같은데. 한 인부가 손에 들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다. 은색 목걸이였다. 세월의 때가 묻어 빛이 바랬지만 펜던트에는 작은 별 모양 장식이 또렷하게 달려 있었다. 도윤의 심장이 갑자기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저 모양은, 저 별 모양은 분명. 그는 사람들을 헤치고 앞으로 나갔다. 실례합니다. 그거 좀 볼 수 있을까요? 인부가 의아한 표정으로 목걸이를 건넸다. 도윤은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받아들었다. 펜던트 뒷면을 확인했다. 희미하게 새겨진 글씨가 보였다. S. Y. 1994. 손가락으로 글씨를 쓸어보았다. 30년의 세월이 그의 손끝에 닿았다. 서연. 박서연. 30년 전 실종된 소녀가 늘 목에 걸고 다니던 바로 그 목걸이였다. 서연의 어머니가 딸의 15번째 생일에 선물한 것이라고 했다. 수사 기록에 남아있는 사진과 정확히 일치했다. 도윤은 그 사진을 수백 번은 보았다. 눈을 감아도 그릴 수 있을 만큼. 이거 어디서 나왔습니까? 저기 창고 지하층 철거하다가 나왔어요. 콘크리트 틈새에 끼어 있더라고. 오래된 것 같은데 금인가 싶어서 봤더니 은이네요. 도윤의 머릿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소용돌이쳤다. 이 창고는 30년 전 수사 당시 한 번도 조사 대상에 오르지 않았던 곳이다. 당시 이곳은 평범한 잡화 창고였고 서연의 동선과는 전혀 관련이 없어 보였다. 학교에서 집까지의 경로에서 한참 벗어난 곳이었다. 그런데 왜 그녀의 목걸이가 여기서 나온 것인가?
경찰에 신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도윤은 침착하게 말했지만 그의 가슴은 격렬하게 요동치고 있었다. 30년간 잠들어 있던 형사의 본능이 깨어나고 있었다. 3장. 그날 밤 도윤은 서재에 틀어박혀 오래된 파일을 꺼냈다. 누렇게 바랜 종이 위로 30년 전의 기록들이 펼쳐졌다. 서연의 사진, 목격자 진술, 수사일지. 그는 돋보기를 들고 한 장 한 장 다시 읽어내려갔다. 벽시계가 자정을 알렸지만 그는 멈출 수 없었다. 참고인 명단에서 눈이 멈췄다. 김영수, 당시 32살 서연의 반친구 아버지. 그의 진술서를 읽던 도윤의 눈이 가늘어졌다. 무언가 이상했다. 김영수는 서연이 실종되기 일주일 전 그녀를 본 적이 있다고 진술했다. 하지만 그 진술에는 구체적인 장소나 상황이 빠져 있었다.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 보았는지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았다. 도윤은 다른 참고인들의 진술서와 비교해 보았다. 서연의 친구들 중 몇 명이 비슷한 시기에 서연이 방과 후 어딘가를 다닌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 장소가 어디인지는 아무도 몰랐다. 학원인지 과외인지. 서연은 친한 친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고 했다. 과외. 도윤은 중얼거렸다. 당시 수사팀은 서연이 다니던 학원을 모두 조사했다. 영어학원, 수학학원, 논술학원. 하지만 학원에 등록된 기록은 없었다. 그렇다면 개인 과외였을 가능성이 있다. 비공식적인 기록에 남지 않는 과외. 1994년에는 그런 과외가 흔했다. 학원비보다 저렴하고 맞춤형으로 가르쳐주니까. 김영수의 진술서를 다시 읽었다. 그가 의도적으로 무언가를 숨긴 것처럼 느껴졌다. 서연을 어디서 보았는지, 왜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았는지. 30년 전의 도윤은 이 사소한 빈틈을 놓쳤다. 신참이었고 선배들의 지시를 따르기 바빴다. 경험이 부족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30년의 경험이 그에게 말하고 있었다. 여기에 무언가 있다고. 이 침묵 뒤에 숨겨진 진실이 있다고. 4장. 다음 날부터 도윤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먼저 김영수의 현재 거처를 알아보았다. 옛 동료에게 부탁해 주민등록 기록을 확인했다. 그는 70대가 되어 경기도 외곽의 요양병원에 있었다. 치매 초기 증상이 있다고 했다. 시간이 없었다. 그의 기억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만나야 했다. 도윤은 요양병원을 찾아갔다. 창가에 앉아있는 김영수는 허공을 바라보고 있었다.
흰 머리카락이 듬성듬성 났고 얼굴에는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다. 세월의 무게가 느껴졌다. 도윤이 조심스럽게 다가가 인사를 건넸다. 김영수 씨, 저 한도윤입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30년 전 경찰서에서 뵌 적이 있습니다. 김영수의 눈이 천천히 도윤에게로 향했다. 흐릿한 눈동자 속에서 무언가 번뜩이는 것 같았다. 과거의 기억이 어렴풋이 떠오르는 듯했다. 경찰 그때 그 형사? 네. 박서연 사건 담당했던 형사입니다. 그 이름을 듣자 김영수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고통스러운 표정이었다. 그는 고개를 돌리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 아이, 불쌍한 아이. 아저씨, 당시에 서연이를 어디서 보셨습니까? 진술서에는 구체적인 장소가 없더군요. 김영수는 오랫동안 침묵했다. 창밖으로 낙엽이 흩날리고 있었다. 도윤은 기다렸다. 형사로서 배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기다림이었다. 섣불리 재촉하면 안 된다. 진실은 스스로 흘러나오게 해야 한다. 과외방. 마침내 김영수가 입을 열었다. 목소리가 갈라졌다. 영등포 3번 출구 근처 지하에 과외방이 있었어. 거기서 그 아이를 봤어. 우리 딸 데리러 갔다가. 왜 당시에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김영수의 손이 더 심하게 떨리기 시작했다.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무서웠어. 협박을 받았거든. 입 다물지 않으면 가족을 해치겠다고. 우리 딸한테 손대겠다고. 그래서 말 못했어. 미안해. 그 아이한테 미안해. 누가 협박했습니까? 모르겠어. 얼굴을 못 봤어. 전화로만 연락이 왔어. 목소리가 이상했어. 일부러 바꾼 것 같았어. 도윤은 김영수의 떨리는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노인의 손은 차갑고 마른 나뭇가지 같았다. 지금이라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진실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5장. 영등포 3번 출구 근처. 30년 전 그곳에 무엇이 있었는지 도윤은 기억을 더듬었다. 지금은 대형 상가 건물이 들어서 있지만 1994년에는 낡은 주택가와 소규모 상가들이 밀집해 있었다. 좁은 골목이 미로처럼 얽혀 있었고 지하 공간을 개조한 가게들이 많았다. 도윤은 동네 경로당을 찾아다니기 시작했다.
이 지역에서 오래 산 노인들을 만나 당시 기억을 묻기 위해서였다. 대부분은 기억하지 못했거나 관심이 없었다. 30년은 너무 오래전이었고 그 사이 동네는 완전히 바뀌어 있었다. 하지만 도윤은 포기하지 않았다. 하루에 서너 곳씩 일주일 넘게 발품을 팔았다. 닷새째 되던 날 영등포 구석의 작은 경로당에서 한 할머니가 눈을 빛냈다. 과외방? 아, 그거. 최 선생네 과외방 말하는 거야? 최 선생이요? 응, 최진우라고. 젊은 선생이었어. 대학 나온 수재였지. 대학생들 공부 가르치고 가끔 고등학생들도 받았어. 지하에서 조용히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문 닫더라고. 야반도주한 것처럼 사라졌어. 언제쯤 문을 닫았는지 기억하십니까? 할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주름진 손으로 턱을 만졌다. 글쎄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94년인가 95년인가. 날이 엄청 추웠어. 갑자기 이사 갔어. 인사도 없이. 1994년 겨울. 서연이 실종된 바로 그 시기였다. 도윤의 심장이 다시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었다. 6장. 최진우. 도윤은 그 이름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주민등록 기록을 확인할 수 없는 그에게 남은 방법은 발품을 파는 것이었다. 그는 옛 형사 동료들에게 연락을 돌렸고 며칠 후 한 통의 전화를 받았다. 도윤 선배, 최진우라는 이름으로는 기록이 없어요. 1994년 이후로 그 이름을 쓴 사람이 없어요. 근데 비슷한 시기에 이름을 바꾼 사람 명단을 뒤져봤는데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뭔데? 1995년에 최진우에서 이준혁으로 개명한 사람이 있어요. 서울 출신이고 나이도 맞아요. 현재 강원도 평창에서 농사 지으며 산다고 하네요. 도시를 완전히 떠난 거죠. 도윤은 전화를 끊고 즉시 평창으로 향했다. 버스를 타고 3시간, 다시 택시를 타고 30분. 산골 마을의 작은 농가 앞에 서자 한 남자가 마당에서 땔감을 패고 있었다. 이른 즈음으로 보이는 남자는 도윤을 보자 손을 멈췄다. 경계하는 눈빛이었다. 누구시오? 이준혁 씨입니까? 아니, 최진우 씨라고 불러야 할까요? 남자의 얼굴이 굳어졌다. 도끼를 든 손에 힘이 들어갔다. 오랜 침묵이 흘렀다. 바람이 불어 낙엽이 발밑에서 바스락거렸다. 마침내 그는 도끼를 내려놓고 한숨을 내쉬었다. 30년 만에 찾아오셨군요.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요. 들어오시오. 낡은 부엌에서 이준혁은 보리차를 내왔다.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찻잔을 내려놓는 소리가 고요한 방 안에 울렸다. 서연이 일로 오신 거겠지요. 네. 저는 당시 사건 담당 형사였습니다. 평생 풀지 못한 사건이에요. 잠들기 전마다 그 아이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이준혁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먼 산등성이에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하얀 눈송이가 펑펑 쏟아졌다. 서연이는 제 제자였어요. 영어를 가르쳤지요. 똑똑하고 밝은 아이였어요. 눈이 맑았어요. 배우려는 열정이 대단했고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서연이네 집안 사정이 복잡했어요. 아버지가 폭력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술만 마시면 손찌검을 했어요. 서연이가 종종 멍자국을 달고 왔어요. 팔뚝에 목에. 저한테 털어놓더라고요. 집이 무섭다고. 아버지가 무섭다고. 이준혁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30년 묵은 기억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다. 실종되기 며칠 전 서연이가 저한테 왔어요. 얼굴이 부어 있었어요. 또 맞은 거죠. 더 이상 집에서 못 살겠다고. 도망치고 싶다고. 차라리 죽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그 아이를 도와주고 싶었어요. 아니, 도와줘야 했어요. 도왔습니까? 네. 제 친척 중에 지방에서 쉼터를 운영하는 분이 계셨어요. 가정폭력 피해자들을 돕는 곳이었어요. 거기로 서연이를 보냈어요. 신분을 바꿔서 새 삶을 살 수 있게요. 그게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도윤은 숨을 멈췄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그렇다면 서연이는 살아있습니까? 살아있어요. 적어도 10년 전까지는요. 그 후로는 연락이 끊겼어요. 서연이가 원했거든요. 과거와 완전히 단절하고 싶다고. 저와의 연락도요. 7장. 근데 왜 경찰에 알리지 않으셨습니까? 실종 신고가 들어갔는데. 어머니가 얼마나 찾아 헤맸는지 아십니까? 이준혁은 고개를 떨궜다. 죄책감이 얼굴에 가득했다. 서연이 아버지 때문이에요. 그 사람이 무서웠어요. 서연이가 도망친 걸 알면 끝까지 쫓아올 사람이었거든요.
딸을 소유물처럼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협박도 받았어요. 협박이요? 네. 서연이가 사라진 후 며칠 뒤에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를 변조한 것 같았어요. 서연이 행방을 알면 입 다물라고. 안 그러면 저도 서연이도 다 해치겠다고. 찾아내서 죽이겠다고. 서연이 아버지였을까요? 모르겠어요. 확신할 수 없어요. 하지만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름을 바꾸고 도망쳤어요. 서울을 떠났어요. 30년을 숨어 살았어요. 농사 짓고 사람들 피하고 죄인처럼 살았어요. 도윤은 이준혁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무거워졌다. 30년 전 수사팀은 서연의 가정환경을 조사했지만 아버지의 폭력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를 찾지 못했다. 서연의 어머니도 남편을 두둔했고 이웃들도 입을 다물었다. 그 시절에는 가정폭력이 지금처럼 심각하게 다뤄지지 않았다. 집안일이라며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다. 서연이가 간 쉼터 어디입니까? 전라남도 해남이에요. 제 이모가 운영하던 곳인데 이모는 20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쉼터는요? 문 닫았을 거예요. 이모가 돌아가시고 나서. 하지만 그때 서연이가 새 이름을 받았어요. 이수진이라고요. 그 이름으로 새 삶을 시작했어요. 8장. 도윤은 해남으로 향했다. 기차를 타고 버스를 갈아타고 5시간이 넘게 걸렸다. 이준혁이 알려준 주소는 이제 빈터가 되어 있었다. 잡초만 무성하게 자라 있었다. 30년 전 상처받은 영혼들을 보듬었던 곳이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하지만 도윤은 포기하지 않았다. 근처 주민들에게 물어 옛 쉼터 관계자의 연락처를 어렵게 얻어냈다. 한 노인이 기억하고 있었다. 쉼터에서 봉사활동을 했던 분이 아직 근처에 산다고. 80대 할머니였다. 그녀는 전화기 너머로 오래된 기억을 더듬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또렷했다. 이수진? 아, 그 아이. 서울에서 온 아이. 기억나. 조용하고 책을 좋아했지. 밤마다 도서관에서 책 읽던 아이야. 여기서 몇 년 살다가 검정고시 보고 떠났어. 대학도 갔을 거야. 어디로 갔는지 아십니까? 글쎄, 부산 쪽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했어. 아픈 사람들 돌보고 싶다고. 본인도 많이 아팠으니까. 마음이. 부산. 간호사. 도윤은 단서를 붙잡고 추적을 이어갔다. 부산 지역 간호학과 졸업생 명단, 병원 근무 기록.
은퇴한 형사에게 허용되지 않는 정보들이었지만 옛 동료들의 도움으로 조금씩 실마리를 찾아갔다. 밤새 전화를 돌리고 기록을 뒤졌다. 30년 전 신참 때처럼 열정이 되살아났다. 그리고 마침내 한 중소병원에서 이수진이라는 간호사가 2010년까지 근무했다는 기록을 찾아냈다. 20년 넘게 같은 병원에서 일했다고 했다. 성실하고 환자들에게 친절한 간호사였다고. 퇴직 후 주소는 경남 거제였다. 9장. 거제도의 작은 어촌마을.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언덕 위에 작은 집이 있었다. 하얀 페인트가 벗겨진 담장 너머로 작은 정원이 보였다. 국화가 피어 있었다. 도윤은 대문 앞에 서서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30년을 찾아 헤맨 사람이 이 문 너머에 있을지도 몰랐다. 초인종을 눌렀다. 잠시 후 문이 열렸다. 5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자가 나왔다. 짧은 머리에 편안한 옷차림이었다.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있었지만 눈빛은 맑았다. 그녀는 도윤을 보며 눈을 가늘게 떴다. 누구세요? 도윤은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30년 전 사진 속 17살 소녀의 모습이 희미하게 겹쳐 보였다. 같은 눈, 같은 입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었다. 혹시 박서연 씨입니까? 여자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섰다. 손이 문틀을 잡았다. 그 이름은 더 이상 제 이름이 아니에요. 30년 전에 버린 이름이에요. 저는 한도윤입니다. 30년 전 당신의 실종 사건을 담당했던 형사예요. 평생 당신을 찾아왔습니다. 포기할 수 없었어요. 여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바닷바람이 불어와 그녀의 머리카락을 흩날렸다. 그녀는 오랫동안 말없이 도윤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문을 열었다. 들어오세요. 10장. 작은 거실에는 책이 가득했다. 벽면을 채운 책장에 온갖 종류의 책들이 꽂혀 있었다. 소설, 시집, 철학서. 창가에는 화분들이 놓여 있었고 작은 고양이 한 마리가 햇볕을 쬐고 있었다. 평화로운 공간이었다. 두 사람은 마주 앉았다. 그녀, 이제는 이수진이라는 이름으로 살아온 여자가 차를 내오며 천천히 입을 열었다. 30년이나 지났는데 왜 아직도 찾으셨어요? 사건은 미제로 끝났잖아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을 찾지 못한 것이 평생의 짐이었어요. 밤마다 꿈에서 당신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찾아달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수진은 창밖의 바다를 바라보았다. 파도가 밀려왔다 밀려갔다. 아버지 돌아가셨나요? 네. 2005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간경화였습니다. 그렇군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슬픔도 안도도 담겨있지 않았다. 그저 담담했다. 오래전에 정리된 감정이었다. 어머니는요? 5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마지막까지 당신을 찾으셨어요. 돌아가시기 전날까지 당신 사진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제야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염없이 흘렀다. 30년간 참아왔던 눈물이었다. 어머니는 알고 계셨어요. 제가 왜 떠났는지. 하지만 저를 막지 못하셨어요. 아버지가 무서우셨으니까. 어머니도 피해자였어요. 저처럼. 도윤은 조용히 기다렸다. 수진이 스스로 이야기할 때까지. 저는 여기서 평범하게 살았어요. 간호사로 20년 넘게 일했어요. 결혼도 했다가 이혼도 했고 아이는 없어요. 가끔 외롭지만 평화로워요. 과거를 잊고 싶었어요. 하지만 완전히 잊을 수는 없더라고요. 밤마다 꿈을 꿔요. 아직도. 당신이 선택한 삶을 존중합니다. 도윤이 말했다. 진심이었다. 수진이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보았다. 그런데 왜 오셨어요? 저를 데려가시려고요? 다시 그 지옥으로? 아닙니다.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다만 기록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당신은 실종자가 아니에요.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30년간 멈춰있던 기록을 바로잡고 싶었습니다. 당신이 원한다면요. 수진은 오랫동안 침묵했다. 창밖으로 갈매기가 날아갔다. 파도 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그리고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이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버지도 돌아가셨고 숨을 필요가 없어졌네요. 11장. 서울로 돌아온 도윤은 경찰청을 찾아갔다. 옛 동료들의 도움으로 1994년 영등포 고등학생 실종 사건의 기록이 수정되었다. 실종에서 생존 확인으로 30년 만에 종결이었다. 서류에 도장이 찍히는 순간 도윤은 눈을 감았다. 가슴 한구석에서 무언가 풀리는 느낌이었다. 그날 저녁 도윤은 손녀의 학교 발표회에 참석했다.
강당 맨 앞줄에 앉아 수아가 무대에 오르는 것을 지켜보았다. 손녀는 하얀 원피스를 입고 조명 아래 서 있었다. 긴장한 표정이었지만 눈은 빛나고 있었다. 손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동화를 낭독하기 시작했다. 옛날 옛날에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도윤은 미소를 지었다. 눈가가 뜨거워졌다. 30년간 멈춰있던 그의 마음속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다. 더 이상 과거에 묶여있지 않아도 되었다. 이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발표회가 끝난 후 수아가 뛰어와 도윤의 품에 안겼다. 작은 몸에서 비누 냄새가 났다. 할아버지 잘했지? 응, 최고였어. 우리 수아 최고야. 집으로 돌아가는 길 수아가 도윤의 손을 잡고 물었다. 작은 손이 따뜻했다. 할아버지는 이제 어떤 형사였다고 기억되고 싶어? 도윤은 걸음을 멈추고 손녀를 바라보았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어왔지만 그의 마음은 따뜻했다. 머리 위로 별이 빛나고 있었다. 30년 전 서연이가 목에 걸고 다니던 별 모양 펜던트가 떠올랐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형사. 수아가 환하게 웃었다. 멋있다, 할아버지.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천천히 집으로 향했다. 가로등 불빛 아래 그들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30년의 무게가 어깨에서 내려간 도윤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벼웠다. 이제 남은 시간은 손녀와 함께 평범하고 소중한 일상을 살아갈 것이다.